자, 미안해. 내가 또 거짓말을 하나 했어. 형용사절은 관계 대명사절밖에 없다고 했었는데 관계 부사도 있어. 자, 그러면 이번엔 관계 부사에 대해서 알아보자. 자, 이것도 먼저 용어부터 뜯어서 생각을 해보자. 자, 관계라는 말로부터 접속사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부사라는 말로부터 부사 역할을 한다는 걸 알 수 있어. 즉, 일 인 이 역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 자, 아직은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는 모를 거야. 자, 여기에 부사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 그래. 뭐 시간, 조건, 양보, 장소, 이유, 방법, 부대 상황 등등. 자, 그 중에서도 중요한 네 가지인 장소, 시간, 그리고 이유, 방법과 관련해서 알아보자. 자, 장소부터 먼저 해보도록 할게. 자, 예문을 통해 한번 보자. 이런 문장이 있다고 해봐. 자, I like to climb the mountain. 나는 산 오르기를 좋아해. There is some snow on the mountain. 자, 그 산 위에는 약간의 눈이 덮여 있어. 자, 이 두 문장을 절차에 따라 관계대명사로 엮으면 이렇게 된다. 먼저 같은 것, the mountain과 mountain이 같지. 그 다음 주절과 종속절, 그 산을 오른다는 게 중요하니까 주, 그리고 눈 덮인 산 올라간다 해서 눈 덮인이 종. 자, 그 다음에 종속절에서 the mountain을 which로 바꿔. 그럼 there is some snow on which지. 자, 그래서 on which가 앞으로 같이 튀어나와. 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어, 둘이 커플이라고 했었지. 그래서 on which there is some snow가 네 번째 단계고, 그것을 주절에 같은 거 뒤에다 껴넣으면 I like to climb the mountain on which there is some snow 이렇게 되지. 자, 도식적으로 표현해보면 I 주어, like 서술어, to climb the mountain 목적어고 on which there is some snow가 the mountain이라는 앞에 있는 명사 서, 선행사를 꾸며주고, 자, there는 x 유도부사, is가 서술어, 그 some snow가 주어지. 약간의 눈이 덮여있는 산을 올라가는 것을 좋아해 라는 뜻이야. 자, 여기서 on which는 하나로 on which에서 이 which만 놓고 보면 이 which는 원래 여기 on the mountain에서 the mountain이었어. 그러니까 자, 전치사 뒤에 나와야 될 명사가 하나 빠지지, which가 없으면. 그래서 이 which는 관계 대명사라고 할 수 있어. 하지만 on which가 하나의 묶음이 돼서 같이 하나로 변경이 될 수 있는데 이때 자, 장소의 where로 바꿀 수가 있거든. 자, 이때 이 where는 자, 전치사를 포함한 개념이야. 그럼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하나의 구지. 그래서 전명구라고 하는데 이런 하나의 구가 X 역할을 하니까 이거는 부사구라고 할 수 있어. 그럼 where도 이게 한 묶음이 where가 된 거니까 이 where는 부사라고 할 수 있지. 우리가 어, 명사가 아니라 부사라고 할 수 있지. 자, 그리고 관계 역할도 하고 있지. 어떻게? 앞에 is와 자, some snow가 하나의 문장이고 I like 하나의 문장이야. 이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본드, 즉 접속사 역할을 하니까 관계 부사절이라고 할 수 있어. 이 where 절을. 그리고 동시에 이 where 이하가 the mountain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형용사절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 자, 이번에는 시간의 관계 부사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 I don't know the time. 나는 그 시간을 몰라. It happened at the time. 그것은 그때에 일어났어. 자, 이 두 문장을 하나로 합쳐보자. 자, the time과 the time이 같지. 자, 그 다음 얘가 주, 얘가 종속절이라 해보자. 난 그 시간을 모른다가 주절이야. 그 다음 종속절에서 the time을 사물이니까 which로 바꾸지, 무조건. 그러면 at which가 되지. 그래서 it happened at which인데 이것을 네 번째 단계에서 앞으로 빼줄 때 at과 같이 빼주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커플이니까. 그래서 at which it happened가 되고 그것이 주절에 같았던 거 뒤에다 껴넣게 되면 I don't know the time at which it happened가 되겠지. 한번 써보자. 자, 이때 at which it happened가 the time을 꾸며주지. I가 주어, don't이 서술어, the time 목적어고. 자, 이 안에서 보면 it이 주어, happened가 서술어, at which가 자, 그렇지. x인데 which만 놓고 보면 전치사 뒤에 명사 the time이 빠진 거니까 이것은 관계 대명사야. 하지만 자, at which가 하나로 바뀌게 되면 뭘로 바뀔까? 그렇지. 시간이니까 when이 되겠지. 그래서 when it happened가 되면 자, when 자체는 부사란 말이야. 그래서 얘는 자, 부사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 관계 역할, 즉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을 연결해주는 관계 역할도 할 수 있다 해서 관계 부사절이고 동시에 the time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니까 형용사절이야. 여기까지 이해됐니? 좋아. 자, 이번엔 이유의 관계부사에 대해서 배워보자. 자, 이유는 tell me the reason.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보자. 자, 두 문장을 하나로 합치면 the reason과 the reason이 같은 것이지. 그 다음 얘가 주절, 얘가 종속절. 나에게 그 이유를 말해줘. 자, 그 다음에 종속절에서 같았던 것인 the reason을 which로 바꾸고 그럼 you didn't come for which가 되는데 여기서 which를 앞으로 빼는 단계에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커플이니까 for which가 앞으로 같이 튀어나와서 for which you didn't come이 되고 그것을 주절에 같았던 것인 the reason 뒤에다 끼워 넣으면 tell me the reason for which you didn't come이 되겠지. 일단 적어보자. 자, 다시 도식적으로 표현하면은 tell이 서술어, me가 목적어, the reason이 목적어지. 그래서 수여동사고 주어는 어디 갔어? 항상 명령문 주어 you가 생략돼 있지.
자, 그 다음 for which you didn't come이 the reason을 꾸며주지. 자, 이 안에서 보면 you가 주어고 didn't come이 서술어. 그 다음에 for which는 뭐야? 하나의 x인데, 자, which만 놓고 보면 which가 없으면 명사가 없는 거지. The reason이 없는 거니까. 그러나 for which가 같이 없으면 부사구가 없는 거지. 자, 그러면 이 부사는 어떤 역, 어떤 걸로 바꿀 수 있어? 그렇지. 이유의 관계부사 뭐야? Why지. 그래서 why를 우리 관계부사로 대신 내, 내세울 수 있다. 자, 얘는 문장과 문장 연결해서 관계, 앞에 you가 생략됐으니까 주어 서술어 있는 거 맞아. 앞에 문장도. 그 다음에 부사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관계 부사이고 절이지. 그리고 앞에 있는 reason을 꾸며주니까 형용사 절이지. 자, 여기까지가 이유의 관계부사야. 자, 이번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자. 자, 방법. I don't know the way. 나는 그 방법을 몰라. 자, 이 두 문장을 하나를 합쳐보자. The way와 the way가 서로 같은 거지. 자, 그 다음 난 그 방법을 몰라가 주절이 되고 그것은 그 방법에 의해 일어났다가 종속이 되겠다. 자, 그 다음 종속절에서 같았던 것이 the way를 which로 바꾸고 그러면 it happened by which인데 그때 which를 앞으로 뺄 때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which니까 같이 앞으로 빼줘서 by which it happened가 되고 그러면 주절이 같은 거 뒤에다 껴넣으면 I don't know the way by which it happened가 된다. 적어보자. I가 주어, don't know가 서술어, the way가 목적어, by which it happened는 뭘 꾸며줘? 그렇지, the way를 꾸며주지. It은 주어, happened는 서술어, by which는 뭐야? 그렇지, x가 되겠지. 자, 이때 which가 없으면 자, 명사가 없는 거니까 자, 관계 대명사라고 할 수 있지만 by which가 없으면 부사가 없는 거지. 이때 하나를 합치면 how가 되거든. 자, how는 부사 역할을 하니까 관계 역할도 하고 부사 역할도 하는 관계 부사절이라고 할 수 있어. 동시에 앞에 있는 the way를 꾸며주니까 형용사절이야. 자, 자세히 보면 how는 의문사처럼 안 보이는데 어떻게 관계대명사가 될 수 있었을까? how의 고어는 자, how 이렇게 w가 생략이 된다 나중에. 그래서 이것이 how가 어, 관계대명사로 쓰이는 이유야. 의문사이고. 자, 관계부사의 생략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 자, 관계부사 생략. 여기서 선행사와 관계부사의 의미가 같을 경우 둘 중 하나를 생략할 수 있다. 자, 예를 들어서 the place와 where 둘 다 장소, 장소의 의미지. The time when 아까 배웠던 거지. 그리고 또 the reason why. 자, 이런 것들. 그리고 the way how의 경우 이런 것들을 의미해. 그러니까 장소 장소, 시간 시간, 그리고 이유 이유, 방법 방법일 때 생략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the time when은 when으로 바꿀 수 있고 또는 the time 둘 중에 하나를 생략할 수 있어. The reason why도 reason이나 why 둘 중에 하나만 써도 되고, 자, 단 the way와 how에는 둘 중 하나를 무조건 생략한다. 자, 이건 그냥 알아둬. 자, 왜 그러냐고? 나도 몰라. 얘네들이 그냥 그렇게 쓰는 거니까 그러려니 하고 이해하자. 뭐 화나면 걔네 멱살 잡고 물어보든지. 자, 그래서 앞서 배운 관계 대명사들은 전부 다 둘 중에 하나를 생략할 수 있는데 단 the mountain where 장소의 경우에는 the mountain 이렇게 구체적인 장소였지. 그럴 때는 둘 중에 하나를 생략할 수가 없어. 서로 다른 의미야. 산과 장소니까. 하지만 이 경우에는 장소와 장소니까 이때는 둘 중에 하나를 생략할 수 있어. 그러니까 어, the mountain 같이 이제 구체적인 장소가 나온다면 또 다른 뭐 시간이나 이유나 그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나오면 둘 중에 하나를 생략할 수가 없다라는 거 같이 알아두도록 하자. 자, 이번에는 특별한 관계부사 that에 대해서 배울 건데, 자, 특별한 관계대명사 that과 마찬가지로 that은 한정의 성격이 강함으로 선행사를 강하게 한정해주고자 할 때 온다라는 규칙을 그대로 적용시키면 돼. 그래서 I don't know the time when it happened 잖아. 근데 I don't know the time 그 시간을 바로 그 시간 이렇게 시간을 더 강조하고 싶을 때는 자, when이 아닌 that으로 쓸 수가 있어. 이렇게 that it happened. 그러면 나는 그것이 일어난 바로 그 시간을 몰라 라는 뜻이 되겠지. 자, 마찬가지로 I don't know the way의 경우를 볼까? The way는 the way와 how가 나왔을 경우 둘 중에 하나를 무조건 생략한다라고 배웠지. 그런데 이 경우에는 어, 그러면 that을 쓸 수 있냐 없냐? 자, how가 생략될 수 있는 거지. that은 의미가 다르지. 그때 강조하기 위해서 the way 바로 그 방법 이렇게 강조하려면 how는 아예 안 오지만 that을 이렇게 쓸 수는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도록 하자. 이렇게 the way와 that은 함께 올 수 있다라고 정리를 해두면 되겠다.